국제경영 케이스 81번, 84번, 85번에 관련된 글로벌 마케팅 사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를 보시면은 유통표준화와 현지화에 관련된 유통 현지화 사례들 기업들에 대해서 설명을 여러 개 드리고요. 그 다음 마케팅 믹스에 관련된 4P 전략 케이스 84번 이랜드의 중국 진출에 관련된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85번 아웃백 스테이크 하우스가 한국에서 4P 전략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통의 현지화 사례로 여기 다양한 기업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한국의 기업인 LG전자가 인도에서 유통을 어떻게 현지화했는지 보면 유통과 서비스에 중점을 두고 18개의 지사와 1,800여 개의 유통망, 85개의 서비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사망을 통한 직원들이 직접 판매 및 서비스를 책임지고 있고 지사 인원의 절반을 AS 요원으로 운영하고 있다. 주부 판매사원 판매 제도를 도입해 갖고 인도의 유휴 여성 인력을 활용하고 있으며 전자제품 주 고객층인 여성 공략으로 판매 확대를 기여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진로가 일본에서 어떻게 소주를 유통하고 있는지, 일본은 소매 업체 수가 많은 복잡한 유통구조와 유통업자의 배타성이 있는 지역이다. 일본 유통업자의 배타성과 폐쇄성을 극복하는 게 제일 중요한 문제인데, 처음 인연을 맺은 지방 도매상인 가시마 주류 도매 회사에 오랜 인연을 유지하며 중간상에게 충분한 이윤을 보장해주고 소비자 가격을 먼저 정한 다음 소매점과 특약점, 도매상 순으로 가격을 결정하였다. 2001년 5월 직판매제로 전환을 해서 유통비용을 절감을 시도하고 있죠. 여러분들 소주가 굉장히 원가가 낮은 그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생산 단가는 낮기 때문에 이게 대부분 이제 유통 마진이라든지 광고 홍보비로 들어가고 있고요. 일본에는 이제 사케가 유명하고 있고, 러시아에는 보드카, 그죠? 영국에는 꼬냑, 프랑스, 이탈리아는 포도주와 샴페인, 독일은 맥주, 이런 것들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술들이 굉장히 이게 수출이 잘 되고 name value가 있으면 이게 또 고부가가치 산업을 이루는 산업이고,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유통의 현지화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갖고 현지 유통업자들의 배타성과 폐쇄성을 극복하는 것이 중요한 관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현대자동차가 미국에서 어떻게 유통을 현지화했나 보면 미국 반드시 딜러를 통한 자동차를 판매를 하고 있는 지역이고요. 품질과 제품 혁신, 브랜드 이미지를 향상하기 위해서 주력하고 있다. 지금 우리나라 이제 제네시스랑 뭐 많은 자동차들이 브랜드 이미지도 높아지고 가성비가 이제 높은 자동차다 해갖고 미국이나 선진국에서 많이 팔리고 있는데, 아직도 중고차는 도요타 캠리라든지 일본 자동차보다 중고차 가격이 낮아요. 그만큼 앞으로 더 우리가 유통이라든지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할 필요가 있고요. 620여 개의 딜러망과 딜러 인센티브를 높이고 딜러의 의견을 적극 수용해서 딜러 개선 프로그램을 실시하며 교육을 통한 딜러 서비스 강화, 딜러점의 시설 업그레이드를 지원하고 있고요. 독점적 딜러 비중을 51%에서 53%로 높여 해외 딜러망의 순도를 개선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한국 기업 리바이스 코리아와 디젤이라는 또 의류 업체를 대상으로 보면은 두 회사가 상이한 브랜드 전략을 실시하고 있는데, 리바이스는 공식 대리점이 80여 개 이상으로 공식 대리점을 통해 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고요. 디젤이라는 회사는 고급 백화점에 입점을 해 가지고 백화점을 대상으로 해서 프리미엄 데님 브랜드 이미지 및 희소성을 부각하는 전략을 쓰고 있다. 의류 회사인데도 다르게 이렇게 대리점 입점 전략을 쓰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외국기업 KFC가 중국에서 고급 인식으로 인식되도록 그 KFC 패스트푸드를 유통을 했고요. 번화가의 매장 위치 및 고객이 떠난 후 자리 치워주는 서비스를 실시한다. 예전에 중국 갔을 때는 KFC나 맥도널드 아주 오래전 얘긴데 테이블까지 음식을 갖다 주더라고요. 지금은 안 그런 것 같은데, 가족 단위 식사가 많은 점을 감안해 매장 규모를 키우고 놀이방 시설을 KFC 안에 갖췄고요. 중국과 서양이 조화된 파격적인 매장 인테리어를 했다. 영어회화 가능 직원을 최소 1명 이상 채용해서 외국인 손님을 응대하는 현지화 전략을 썼고요. P&G 일본에 진출할 때는 일본의 소규모 합성세제 회사와 합작 투자를 통해 일본에 진출했다. 1970년대쯤에요. 합작 투자 파트너를 통한 일본의 정보를 공유하고 유통 표준화를 실행했으며 500여 개의 큰 도매상을 정리하여 독점적인 판매권을 갖는 50여 개의 큰 도매상으로 유통망을 수정하였다. P&G 제품의 독점적 판매권 부여를 따라 권한을 제공함과 동시에 충성심이 향상이 되었고 도매상에 대한 통제력이 증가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랜드의 이제 중국 진출을 보자면 초기에 이제 고급화와 상품 라인을 확정을 해갖고 제품 측면에서는 고급 이미지 브랜드 포지셔닝, 우리나라에서는 중저가 이미지였죠. 18개의 브랜드가 중가, 고가 이상으로 판매가 되고 이랜드 키즈 매장을 확대했으며 소황제 시대에 중국 고급 아동복 시장을 진출했죠. 별도의 디자인팀을 운영하여 중국 소비자를 위한 현지 디자인 제품을 개발했고요. 가격 정책에 있어서는 고가의 정책을 썼다. 수입 브랜드는 고급 이미지로 싼 가격을 무기로 한 중국산 브랜드와 차별화하여 포지셔닝 전략을 썼고요. 고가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한 고급화 전략을 수립 실행했다. 초고가의 유럽 명품과 실용성이 강한 미국 명품을 제외한 중고가 의류 매장 시장에서 자리매김을 했고 여성 정장 한 벌 가격을 대졸 초임 임금의 2개월치에 해당하게 책정을 했다. 엄청 비싸게 책정을 했으나 아주 잘 팔리고 이미지를 잘 구축을 했죠. 그 다음에 유통 측면에서는 차별화와 아웃소싱을 통해서 이랜드가 한국의 독립 거리 매장 형태를 탈피해서 부유층 소비자가 즐겨 찾는 백화점의 매장을 두고 차별화된 인테리어와 중국 사람이 좋아하는 붉은색의 매장 로고를 사용했다. 중국은 백화점의 매장 인건비 및 임대료가 한국에 비해서 저렴한 편이라 효과적인 유통 채널을 활용했고요. 백화점을 통해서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도입해서 가맹점에 대한 제품, 서비스, 상점 노하우를 제공하고 계약금, 로열티 수입을 얻었다. 그 다음에 이제 매장의 동일한 인테리어와 익스테리어, 디스플레이로 통일된 이미지를 유지하고 중국 판매 제품의 100% 현지 조달을 실시하였죠. 마지막으로 이제 촉진 전략으로는 현지화 전략 및 브랜드 renaming을 실시해서 붉은 매장 로고 바탕에 중국 문화적 특성을 가미했고 현지 brand name 1EN이라는 활용해서 이랜드 영문에 없는 이미지를 부여했다. 공항 광고를 실시했고 그 다음에 요양시설 및 보호시설에 대한 지원 및 봉사 활동을 해서 good citizen 인식을 부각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아웃백 스테이크 하우스에 한국 진출한 사례를 보자면은 제품 측면에서는 카카두 뭐 갈비 스테이크라든지 통고구마 메뉴, 뭐 볶음밥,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현지화된 메뉴를 제공하고 있고요. 여기 뭐 갈비 스테이크는 미국, 영국, 일본 등에 다시 수출하는 역현지화를 했다. 카카두 갈비 스테이크가 한국형 신메뉴로 고기류를 줄이고 생선과 파스타 메뉴를 늘리고 오징어, 갈비, 김치 등을 추가하는 현지화를 실시했고요.
알코올 음료 종류를 줄이고 대신에 음료수 메뉴에 생과일 주스를 추가하는 제품 현지화 정책을 실시했죠. 가격 측면에서는 한국의 일반적인 소비자들을 위해 미국에 비해 가격을 내림과 동시에 저렴한 이제 메뉴 같은 것들도 추가를 했다. 이렇게 가격 정책을 쓰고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촉진 전략으로는 한국인들은 세트 형태의 주문을 선호하기 때문에 세트 메뉴를 많이 개발해 갖고 업계 최초로 런치 세트 메뉴를 판매를 하고 있다. 그래서 저녁보다 저렴한 가격대로 대중적인 패밀리 레스토랑 이미지를 부각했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저녁에 문을 주로 많이 열지만 한국에는 점심시간에도 영업을 해서 매출액을 증대시키고 있고요. 뭐 손님을 위한 무료 음료 다양하게 서비스해주고 있고 고객 담당 서버제를 도입했다. 페이지 서비스라고 해갖고 기다리는 동안 매장 주변을 산책하도록 순서가 되면 호출 대기로 알려주고 있고요. 현재 커피숍 및 기타 요식업계에서 널리 사용되는 페이지 서비스를 쓰고 있다. 그 다음에 광고의 현지화 해가지고 주고객인 젊은이들의 톡톡 튀는 성향이 잘 반영되도록 광고를 홍보하고 있죠. 자, 그러면은 지금 국제 마케팅에 관련된 다양한 기업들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우리 홈페이지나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한번 좀 재밌는 시사적인 것들을 좀 볼까요? 여기 아웃백 스테이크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아웃백 스테이크 홈페이지를 네이버에서 제가 검색을 해가지고 어떻게 이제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현지화를 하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생겼죠. 근데 이제 가격 정책 측면에서는 고가 정책을 좀 쓰는 것 같기도 하고, 스테이크 가격이 이제 원래 이렇게 비싼지 는 좀 생각해 봐야겠는데, 호주산 소고기를 주로 많이 쓰고 있고 한국인의 입맛에 맞게 새우라든지 다양한 사이드 메뉴를 개발해 갖고 활용하고 있고, 여기 고객 응대라든지 쿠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홈페이지 잘 나와 있네요. 다음으로 이제 초반에 설명드렸던 리바이스 직영점을 활용해 갖고 했는데, 리즈본 코리아라고 홈페이지를 좀 들어가 보면은 여기 여성, 남성 뭐 이렇게 해갖고 홈페이지가 잘 정리가 돼 있고요. 리바이스 해가지고 유명한 뭐 청바지부터 시작해 갖고 일반 바지들, 모자, 가방 이런 것들을 홈페이지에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리바이스에 관련된 제품 개발은 그 사례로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국제경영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이랜드의 중국 진출에 관련된 검색을 브랜드 이미지를 쭉 했는데, 이랜드가 굉장히 많이 이제 사업 다각화를 통해서 의류뿐만 아니라 요식업, 호텔업까지 다 진출을 했죠. 광안리에 우리 켄트 호텔이라고 있는데요. 이 켄트 호텔도 이랜드 산하 계열이고요. 옛날에 여기에 이제 몇 층인지 피자집이 있었는데 이랜드 피자를 가끔 가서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뭐 코로나 사태 이후에는 안 가가지고 제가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고, 자연별곡도 한식 메뉴 해가지고 이랜드 그룹에서 관리를 했죠. 하여간 국내에는 호텔 뭐 요식업뿐만 아니라 중국에는 또 다양한 매장들을 이렇게 운영을 하면서 고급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초반에 이제 국내에서 노사 분규라든지 저가 이미지가 형성이 돼가지고 중국으로 이제 발빠르게 생산 기지나 진출을 해갖고 대성공을 한 케이스가 바로 이랜드 그룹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